믿음으로 승리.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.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. 요한계시록 삼 장 팔 절 말씀. 수단 출신 메리암 이브라힘의 이야기입니다. 이슬람교 가정에서 태어난 그녀는 기독교인과 결혼했다는 이유로 태형 백 대를 선고받은 데 이어 개종을 거부해 임신 팔 개월 상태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. 병원에서 아이를 출산하게 해달라고 요청했으나 당국은 이를 거절했고 결국 그녀는 발목이 사슬에 묶인 채 교도소에서 딸을 출산해야 했습니다. 온갖 위협에도 그녀는 신앙을 포기하지 않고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. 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. 그분은 내가 불의의 희생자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. 나는 내 종교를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. 그녀는 판결에 불복해 항소했고 전 세계적인 비난에 직면한 수단 정부는 결국 그녀를 석방했습니다. 미국으로 망명한 이후 인터뷰에서 죽음의 위기를 어떻게 견뎌냈습니까? 라는 질문에 그녀는 믿음이 있어서 가능했다고 답하며 믿음이 없다면 살아도 산 것이 아닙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박해를 받으면서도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은 빌라델비아 교회를 칭찬하셨습니다. 고대의 빌라델비아 교인들, 현대의 메리암 이브라힘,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수많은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비록 능력은 적으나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그 이름을 배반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. 우리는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.